야, 먼저 36번부터 오답 좀 하자. 네. 야, 먼저 36번 봐. 36번. 야, 36번 보면 6개 고등학교 급식소를 대상으로 한대. 그러니까 6개 학교가 있어. C, D, E, F 라는 학교가 총 6개가 있어. 근데 급식실의 위생 상태를 양호하면 동그라미, 보통이면 세모, 불량이면 X. 근데 양호한 급식소가 2개 이상이어야 돼. 오케이? 그러면 2개 이상이라는 거는 2개가 될 수도 있고 3개가 될 수도 있고 4개가 될 수도 있고 5개도 될 수 있잖아. 그래서 너무 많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전체에서 맞아? 양호가 없는 경우, 아예 없는 경우, 아니면 뭐야? 양호가 이게 0개인 경우랑 1개인 경우를 전체에서 빼면 되지. 그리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O, 세모, X잖아. 얘가 받을 수 있는 경우에서는 3가지, 얘도 3가지, 얘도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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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지지. 그러면 얘 전체는 얼마야? 3에 6승이 되겠지. 그러면 양호가 없는 경우 빵개. 양호가 없다는 건 동그라미가 없어야 되니까 세모 X로만 돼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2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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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지지. 아, 양호가 0개 있는 거는 2의 6승이네. 그러면 얘는 양호가 1개라는 거야. 그러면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야 되지. 근데 누구한테 줄래 이거야. 누구한테? 누구한테 줄래? 그게 6가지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A한테 동그라미 줬어. A한테. 그러면 나머지 애들은 동그라미 받을 수 없잖아. 다 세모 X로만 받아야지. 그러면 얘 받을 수 있는 건 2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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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지니까 동시에니까 2에 5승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결국 3의 6승에 빼기 2의 6승 더하기 6 곱하기 2의 5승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이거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 그게 얼마 나와? 473 나온다. 됐나요? 네. 계산은 너희들이. 다음 39번. 야, 39번 보면 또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깃발이 한 개씩 있어. 근데 이 깃발을 n번 들어서 200개 이상의 서로 다른 신호를 만든대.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야, 어쨌든 3개, 그러니까 빨, 주, no라는 깃발이 있어. 근데 200개의 신호를 만든대. 몇 번 들어서 하든. 한 번 들어서 200개를 만들 수 있으면 200개를 하면 되고, 안 되면 두 번. 그러면 야, 내가 한 번 들어서 만들 수 있는 <clears throat> 신호는 몇 가지야? 한 번. 몇 가지? 세 가지. 얘 세 가지. 근데 두 번 만에 만들 수 있는 건 뭐야? 얘도 세 가지, 얘도 세 가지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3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 세 번 들어서 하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니까 3의 3승. 어떻게 해야 될지 보이지 이제? 다음은 네 번 들어서 하는 건 얼마야? 3의 4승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해서 뭘 구해야 돼? 200개 이상이야. 그러면 얘는 지금 3가지, 9가지, 27가지, 81가지. 아직까지 200 절대 못 넘지. 다 더해봤자. 그러면 결국 5번까지 해서 3의 5승이 나올 거 아니야. 3의 5승이 얼마야? 243이야. 아, 200개의 신호를 만들려면 무조건 몇 번? 5번까지. n이 5일 때까지는 깃발을 올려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5가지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47번. 야, 47번 보면 x가 1, 2, 3, 4야. 그러면 얘는 함수니까 함수 생각나면 뭐야? x가 1, 2, 3, 4라고. 그리고 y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뭐야? 2, 4, 6, 8, 10 이렇게 있어. 근데 문제에선 뭐라고 했어? x에서 y로 간대. 맞죠? 그냥 y로만 가. 그냥 함수야, 함수. 근데 f2는 절대로 뭐야? 6이 될 수 없대. 맞아? 그러면 2라는 거는 6만 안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4가지지. 그 중에서 얘 간 거야 그냥. 근데 함수잖아 그냥. 그러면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그냥 대응만 하면 되지. 몇 가지야? 5가지. 그러면 3도 몇 가지? 5가지. 4도 몇 가지? 5가지. 그래서 동시에니까 <clears throat> 곱하면 되지. 그래서 얘가 5의 5승이 125니까 곱하기 4니까 그러니까
뭐야, 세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얘가 125니까 결국 얼마? 곱하니까 500 나오지. 오케이. 다음 49번 갈게. 49번.
49번. 야, <clears throat> 49번 보면 이렇게 했어. 또 함수잖아. 함수니까 x에서 y로 간다고 하니까 x 얼마? 1, 2, 3, 4, 5. 다음에 y. Y가 되는 거는 지금 A, B, C, D 이렇게 됐어. 근데 문제에서 <clears throat> 제가 x 더하기 1, 아니 x2 어떤 정의 뭐야? 정의역이지? 정의역 두 개 합이 7이면 <clears throat> 7이면 둘이 7이면 fx1하고 fx2의 함수값이 같다 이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의 x1, x2잖아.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예를 들어서 7이 나오는 건 뭐 있어? 2하고 얼마야? 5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럼 7. 그러면 무슨 말이냐? F2랑 F5는 같은 데로 가야 된다 이거야. 함수값이. 그리고 또 뭐 있어? <clears throat> 3하고 4가 7 나오잖아. 그러면 얘네들은 F3하고 F4는 같아야 된다 이거야. 무슨 말이야? 야, 2하고 5의 합은 7이니까 얘가 A, B, C, D 중에 넷 중에 하나를 가면 D, 5는 알아서 따라와야 된다고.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얘가 갈 수 있는 건 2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네 가지지. 네 가지. 그래서 A 갔어. 그러면 알아서 A 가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곱하기 동시에니까 또 3, 3하고 4 합이 7이잖아. 그러면 3이 가는 거는 4가 따라와야 된다고. 지금 1대1 대응 이런 조건이 없잖아. 그러면 얘가 갈 수 있는 것도 몇 가지야? 네 가지. 그래서 B 갔어. 그러면 4도 B 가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1 남잖아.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그냥? 네 가지. 그래서 얼마? 64가지. 네. 다음 54번 갑시다. 54번. 54번 보면 얘는 뭐지? 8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R끼리 또는 M끼리는 R끼리 R이 몇 개 있어? 2개. 그러면 M 다음에 M끼리 M도 2개 있지? 맞죠? 얘네들은 뭐라는 거야? 붙어 다녀야 된다. 그리고 또는이잖아. 또는. 또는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야? R하고 R끼리만 이웃해도 되고, 맞죠? M은 관심 없어. 얘가 이웃하는 경우.
아니면 M하고 M이 이웃하는 경우. 오케이? 근데 R하고 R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경우의 수를 구하다 보면 얘도 포함되어 있겠지. 그래서 얘는 더하면서 뭘 빼죠? R하고 R, M하고 M이 동시에 이웃하는 경우를 한번 빼줘야지. 이해돼? 그러면 잘 봐. 같은 문자 배열이잖아. 그럼 같은 문자가 또 뭐가 있어? 또 E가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있잖아. 같은 문자니까. 그리고 새로운 문자 B 하나 있지? 이렇게. 돼? 그러면 R하고 R이 이웃한다는 건 얘는 이제부터 뭐야? 한 개로 봐라 이거야. 그러면 총 몇 개 문자야? 7개 문자지? 얘가 한 개가 되면 총 7개가 되잖아. 그래서 7팩이지. 맞아? 근데 같은 문자 얘 몇 개 있어?
세 개,
3개니까 3팩. N도 몇 개 있어?
두 개,
2개니까 2팩. 그리고 더 이상 같은 문자는 없잖아. 아, M하고 E. 그치? M하고 E. 됐지? 그러면 얘가 이웃한 게 얘지. 그러면 얘도 얼마야? 밑에 것도 마찬가지겠지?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동시에 이웃하는 경우를 빼줘야 되잖아. 얘한테도 포함되어 있고 얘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뭐야? 얘도 한 개, 얘도 한 개가 되지. 그러면 이제 총 몇 개, 문자가 몇 개 되는 거야?
여섯 개,
아니, 6개. 그래서 전체 얼마?
6팩,
6팩. 그러면 같은 문자는 얘밖에 없잖아.
네, 3,
그래서 3팩으로 나눠주면 되지. 그러면 이 경우하고 이 경우는 더하고 이 경우는 한번 빼줘야지. 그리고 계산해볼까? 7, 6, 5, 4, 3, 1 없어지고 2 하니까 2. 그래서 420. 얘도 얼마? 420 나오겠지? 그리고 얘는 6, 5, 4 하고 3. 그리고 <clears throat> 20이니까 120이지. 그래서 둘이 더하고 840에서 120을 빼니까 답은 얼마? 720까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자, 58번 갑시다. 58번.
야, 58번 보면 0, 0, 그리고 1, 2, 2, 2 이렇게 있어. 6장 카드로 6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짝수의 개수야. 우리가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이렇게 있지. 야, 짝수가 돼. 짝수. 짝수가 되려면 끝자리가 뭐가 와야 돼?
0이나 2
0이 와야지 먼저. 0 아니면 2가 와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먼저 얘가 0이면 0 한번 썼지 지금. 근데 여기 올 수 있는 건 뭐야?
2라고
1 또는 2지. 그러면 1이 오는 경우와 2가 오는 경우로 나누면 되겠네. 그러면 지금 1, 0을 썼잖아. 1, 0. 이렇게 됐지 지금. 그러면 이제 몇 개야? 4개지? 4개인데 같은 문자가 몇 개?
3
3개. 3팩. 아, 몇 가지? 4가지. 그리고 얘 0. 0하고 2를 썼잖아. 그럼 얘도 얼마? 4팩인데 같은 문자가 2밖에 없잖아. 2팩. 그래서 얘는 얼마?
12
12가지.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잖아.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1하고 또 2가 오겠지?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1하고 2를 썼어. 그러면 몇 개? 4개인데 같은 문자가 0팩, 0이 2개, 2가 2개 있지. 그럼 얼마야? 6가지가 되겠지. 근데 얘는 4팩이고 2가 2번 썼잖아. 그러면 4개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는 얼마? 2팩으로 나눠주면 되네. 그래서 얘는 얼마?
12
12가지. 그래서 여기에선 16가지, 여기는 18가지. 답은 30. 네, 답 4번. 다음 66번. 야, 66번은 이런 거야. 어쨌든 <clears throat> 가로, 세로. 그러니까 A가 여기 있고 B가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B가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생각해봐. 야, A에서 B로 이쪽으로 몇 번 가야 돼? 하나, 둘, 셋, 네 개 있잖아.
4번
그러면 얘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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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가야 돼. 그 위로는 몇 번 가야 돼?
4번
네 번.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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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라고 하면 되지. 그 옆으로도 몇 번, 얘는 옆으로 몇 번 가야 돼? 세 번만 있지. 그러면 결국 얘는 뭐야? 같은 문자 배열 방법이랑 같잖아. 그러면 총 몇 개 있어?
11개.
11개, 11팩에 같은 문자 4개, 4팩. 같은 문자 4팩. 그리고 3팩. 끝. 그래서 답은 이거 계산하면 얼마? 5번 나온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옆으로도 가야 되고 위로도. 됐나요, 여기까지? 뭐 안을 파고 들어간다 이런 건 없다. 얘는. 이게 다음 68번하고 69번은 같은 문제인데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이런 문제는 그냥 고만 문제야, 그냥. 잘 봐. 이렇게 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렇게 뚫렸지. 그리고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이게 A. 이런 문제는 무조건 숫자야, 숫자. 됐나요? 잘 봐. 숫자는 뭐? 야, 여기 갈 수 있는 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럼 얘 답이니까 두 가지. 얘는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얘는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근데 야, 잘 봐. 요쪽, 야, 우리가 여기 1이지? 근데 갈 데가 없으면 계속 1 나온 거잖아. 근데 얘 4에서 이쪽으로 가는 건 뭐야, 그냥 4.
4,
얘도 그냥 내려오는 건 뭐야?
4,
4. 얘랑 얘랑 합이니까 얼마?
8,
8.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얘랑 얘랑 하니까 9, 얘랑 얘랑 하니까 17, 얘랑 얘랑 하니까 15, 얘랑 얘랑 하니까 32, 얘랑 얘랑 하니까 9고, 얘랑 얘랑 하니까 17, 얘랑 얘랑 하니까 34. 그래서 답은 얼마?
6.
66 이렇게 나온다. 답 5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네? 그러니까 뭐 갈 데 없으면 그냥 숫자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하나 더 69번만 해주고 할게. 이렇게. 그리고 이런 문제는 무조건 숫자면 다 돼. 이렇게. 다음 69번. 69번도 이렇게 돼 있어. 먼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나?
네.
그치? 그리고 얘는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A, B. 그래서 얘 최단 거리. 이렇게 한 개. 여기 올 수 있는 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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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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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럼 얘 2, 3, 4, 그리고 5. 그리고 얘 3, 6, 10, 15.
3, 6.
됐나요? 근데 얘는 1 내려오니까 여기 얼마? 16. 얘랑 얘랑 하니까 얼마? 4. 얘랑 얘랑 하니까 10. 그리고 얘는 갈 데 없지? 그냥 10. 근데 얘랑 얘랑 하니까 여기 25.
저거 15랑 1이랑 해서 16 나온 거.
얘랑 얘랑 하니까 16이고 얘랑 얘랑 하니까 25. 내려와야 돼. 그리고 얘랑 얘랑 하니까 얼마? 41. 얘는 그냥 내려와야지. 10. 근데 얘랑 얘랑 하니까 여기 11.
11,
그리고 얘랑 얘랑 하니까 20. 얘랑 하니까 31. 얘랑 하니까 45. 얘랑 하니까 얼마?
76,
76. 얘랑 하니까 90, 86.
80, 86.
얘랑 얘랑 하니까 29, 8, 8, 16. 162가 나온다. 됐나요? 여기까지?